지금 가방이 두 개인데요. 한 개는 엄청나게 큰 에코백이고 한 개는 평소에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 약간 저희가 이동하는 시간도 길고 자주 이동을 많이 하잖아요. 이건 차에다 두고 다니는 건데요. 좀 많이 가져왔어요. <laughs> 일단 집히는 대로 설명해 볼게요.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쵸?
우와, 너무 맛있게 생겼다.
그 젤리 영양제인데 제가 젤리를 진짜 좋아하는데 젤리를 먹기에 조금 양심이 찔린다 하면 이걸 하루에 딱 두 개씩만 먹으면 기분이 좋습니다. 드셔보실래요?
어, 네. 오늘 먹고 시작했어요.
지금 한 삼분의 일밖에 안 남았는데 하루에 두 개씩 먹는 거예요.
우와. 이거는 포도 맛인가 봐요. 예쁘게 생겼어요.
음!
음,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그쵸? 진짜 달아요. 음? Izone 굿즈 파우치예요. 간식 가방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하루 견과. 배고픈데 뭔가 밥 먹을 시간이 없을 때 먹으면 정말 좋고요. 이거는 제가 초콜릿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당 떨어질 때 제가 초콜릿을 너무 좋아해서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당이 너무 떨어지지만 다이어트를 해야 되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화보 촬영이 있다, 보그 촬영이 있다 하면은 <laughs> 프로틴 바. 프로틴 맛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고 이거는 진짜 제가 먹어본 프로틴 바 중에 제일 달아요. 적극 추천합니다. 이거는 고구마인데요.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아침에 너무 늦게 일어났다 그러면은 이걸 딱 들고 가서 차 안에서 냠냠 먹으면 진짜 든든하고 진짜 촉촉해요.
식사 대용. 음.
제가 먹어본 고구마 말랭이 중에 가장 촉촉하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꼭 드셔보세요. 시국이 시국인 만큼 마스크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마스크를 들고 다니는데 이게 조금 신기한 마스크예요. 제가 사실 음악방송 엠씨를 하고 있는데 감독님께서 이제 앞에서 디렉을 주셔야 되잖아요. 뭔가 되게 신기한 걸 쓰고 계신 거예요. 와, 저게 뭐지? 어떻게 입 모양이 다 보이지? 이렇게 했는데 이걸 하나 선물해 주셨어요. <laughs> 딱 써보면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김민주입니다. 이렇게 입 모양이 다 보이죠? 너무너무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이렇게 뚫려있진 않고요. 뭔가 투명 실이 씌워져 있어요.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강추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또 뭐가 남았을까? 뷰티템 하나. 제가 아침에 진짜 잘 부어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차 안에서 이동 시간에 하거든요. 이게 작은 마사지기예요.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저한테만 들리나요? 들리나요? 이 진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얼굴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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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붓기가 빠집니다. 기분 탓일 수도 있는데 저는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소리가 되게 작아가지고 옆에 멤버들이 자고 있어도 약간 저만 들리는 진동 소리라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냥 밖에서 간편하게 하고 다니기 좋은 것 같습니다. 추천합니다. 네, 연습 노트. 사실 어제가 저희 녹음을 했거든요. 그래서 가방에 연습 노트가 있는데 이거는 제 녹음 노트예요. 보면은 이거는 비올레타네요. 뭐 So Curious도 있고 다 쓸 때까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어폰. 이어폰인데요. 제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에어팟이랑 이걸 번갈아 가면서 쓰는데 하루는 이 친구를 쓰고 하루는 에어팟을 쓰는데 오늘은 이 친구를 들고 왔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음, 귀엽다.
귀엽죠? 이렇게 에어팟이 있고요. 이렇게 왼쪽을 이렇게 이렇게 끼고 차 안에서 끼고 있으면 이게 주변 소음이 차단이 되더라고요. 요즘은 다 누가 무슨 말 하든 정말 아무 신경 안 쓰고 숙면을 취할 수 있어요. 십 분이라도 잘 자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짜투리 시간에 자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어폰은 없으면 안 돼요. 그럼 원영이가 향수를 했으니까 저도 한번 향수를 해볼까요? 저는 플로럴...
왠지 조말론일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아, <laughs> 제가, 제가 생각보다 조말론이 생각보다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아, 대박.
그러니까 여러 향수를 써보긴 했는데 약간 Peony and Blush 스웨이드 코롱인데요. 이 향이 조금 동생이나 뭐 다른 멤버들이 맡았을 땐 좀 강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 향이 너무 좋아요. 맡아볼래요? 조금 세긴 해요.
언니 제 것도 맡아볼래요?
네.
서로 취향 공유.
음, 정말 다르네요.
좋지 않아요? 그죠?
<laughs> 영상을 찍을 때 쓰는 카메라고요. 제가 사실 얼마 전에, 얼마 전은 아니고 좀 전에 편집을 한번 배운 적이 있, 있었는데 그래서 편집을 하다 보니까 영상을 너무 찍고 싶더라고요. 원래 핸드폰으로만 영상을 찍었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찍고 있습니다.
오, 저 찍어주실래요? 지금 레코딩 되고 있나요?
네, 방금 렉 걸렸어요.
지금 제 앞에 민주 언니가 있는데 저희 지금 보그 화보 촬영하고 있어요.
<laughs> 예.
예! 민주 언니의 브이로그에 나갈 수 있기를.
네, 마이보그.
<laughs>
<laughs> 제가 열심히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필름 카메라. 저 사실 약간 셀프캠은 조금, 조금 못 찍겠더라고요, 혼자. 그래서 어, 약간, 약간 혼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으면, 아, 이거 어떻게 <laughs> 하다가 약간 좀 빨리빨리 끊고 하는데 이렇게 들고 다니면 이렇게 멤버들이 이렇게 예쁘면 얼마나 찍고 싶겠습니까?
있죠? 맞아. 맞아, 맞아. 이런 사진쟁이들.
옆에 있으면 정말 찍고 싶어요.
저희도 언니를 그렇게 찍고 싶어요.
<laughs> 아, 화목하네요.
제가 한번 찍어드릴게요. 어, 어디 누르면 돼요?
아, 요, 요거.
요거.
응.
찍어드릴게요. 느낌 있게 한 세로로 찍어볼게요.
아, 완전 좋아요.
하나, 둘, 셋. 어.
네, 이렇게 인화를 해서 멤버들이랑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 보그도 하나 찍어줄까요? 그렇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이건 언니 선물이에요.
아싸!
그래서 방금 제가 이렇게 예쁘게 민주 언니까지 찍어주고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를 했답니다.
너무 잘 찍었어요.
저 너무 잘 찍지 않았나요?
음, 완전 잘 찍었어요.
마음에 드세요?
완전 마음에 들어요.
다행이다. 저 사진 잘 찍혔을 때도 기분 너무 좋지만 제가 누군가를 찍어줬을 때 만족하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어, 이거 완전이죠. 만족하기 어려워서 그렇지. 진짜 좋습니다.
마이보그를 통해서 서로의 몰랐던 취향을 이렇게 확실히 알게 됐네요.
네, 좋네요.
카메라도 필름 폴라로이드 아주 사이좋게 둘이 나눠서 가져오고 성공적이었어요.
<laughs> 네, 아주, 아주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마이보그 촬영을 원영, 민주 언니와 함께 해봤는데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